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승훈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배틀그라운드 배그를 잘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근데 지금 초보여서 지금 레벨 사입니다. 그래서 일 등을 하게 만들 겁니다. 지금 잠시만요. 그냥 간단하게 쬐끔만 그냥 하겠습니다. 쬐끔만. 네, 그냥 한 번만 요거 돌려주고 행운의 뽑기를 들어가서 어, 무료로 한번 하고, 아니요. 그래, 괜찮아. 삼백 원. 오, 딱 삼백 원 남았네. 네, 멈춰주면서, 네, 됐습니다. 이제 여기서 캐릭터에서 요거 해서 옷, 옷은 요거 그대로 하고, 바지 요거? 아니, 바지는 요걸로 합시다. 아, 바지를 그냥 요걸로 합시다. 그냥 바지는 하는데 신발은 바꿉시다. 그래도. 자, 이제 배그 잘한다, 잘하는 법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유, 잠깐만. 가겠습니다. 자, 일단 갑시다. 레벨 사 초보입니다. 네, 매칭주 기다려주세요. 네. 이거 좀 그러네요. 네, 갑시다. 아, 빨리 되라. 오케이. 와, 축구공으로, 축구공으로 변신을 한번 해볼까? 공으로 변신을 했습니다, 여러분. 후, 또 아까비. 축구공으로 이렇게 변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프라이즈 사람으로 다시 바뀌죠. 잠깐만, 다시 한번. 아, 까비. 네, 이렇게 해서 비행선을 타죠.
아, 진짜 빨리 될 거면 진짜 빨리 되라. 이거 지금 제가 이런 거 하는데 지금, 아, 이거 지금 렉 걸렸어. 어어어 어, 어, 바로 되네. 예, 저 벌써 생존이 오십 명에서 사십구 명으로 바뀌었죠. 제가 일부러 킬은 낼 거예요. 그래도. 어, 토요 푸파. 이거 지금 배그가 아니네요. 푸파네, 푸파. 프리파이어, 푸파네, 푸파. 어, 죄송합니다. 야호가 뜨는 건 푸파예요, 푸파. 우선은 잘하는 법이 어떤 한 사람이라도 만나면 안 돼요, 지금. 제 작전이 한 사람이라도 만나면 안 되는 작전입니다. 그래서 개꿀 자리를 제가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한 스무 명 정도, 생존이 스무 명 정도 되면 나가가지고 이제 킬을 좀 내면 됩니다. 그래서 최후의 시간대, 최후의 마지막 때 이제 공격을 계속하면 되죠. 그게 제 방식입니다. 자, 여기 어떤 빛나는 거 뭐 했었죠? 네, 이제는 꿀자리를 찾아야 합니다. 벌써 사십칠 명이네. 스코프, 잠시만. 네, 요것도 오케이. 가자. 뭐 있나? 제발 에이케이탄. 그래, 권총 탄장? 탄장 하나만. 자, 차를 타고 일단 킬을 좀 내죠. 아니, 꿀자리. 어? 아, 이거. 어, 나, 나 솔직히, 아! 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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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 아! 저, 이거 잠깐 실수, 이거 잠깐. 야, 잠깐. 이거, 이건 솔직히 아니죠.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아니에요. 이건. 이건 솔직히 제. 제가 솔직히 이건 잘못한 거예요. 아, 자. 아, 이거. 아, 잠깐. 실수, 실수. 다시, 다시. 네, 실수했습니다. 실수. 아, 진짜. 아, 까비. 아, 어떻게 이렇게 죽냐. 일단 한 사람이라도 만나면 안 되네요. 잠깐만요. 정지 좀 하겠습니다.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가 승훈이가 이번 좀 지금 날아오면서 좀 안전한 구역을 찾으면서 가, 가겠습니다. 구역, 안전한 구역을 찾으면서 가야 됩니다. 어디 좀 꿀자리 없나? 아, 진짜 낙하산 펼쳐졌네. 어디 꿀자리가, 바닷속은 안 돼. 이거 물속 맞나? 물속 아닌 거 같... 아니구나. 오, 제 눈이 잘못됐네요. 그러면 이 나무 속을 와리가리 피하면서 이렇게 와리가리 와리가리 하면서 저기 헬멧이다. 아, 물속 맞네. 오, 개꿀. 아까보단 총이 안 좋네. 아, 망했다. 저기 지금 나쁜 적은 없죠? 어, 적 있는 거, 적 본 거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아니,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먹으라고, 빨리. 빨리, 빨리, 튀어. 아, 꿀자리가 안 보이네. 아, 진짜 꿀자리가 안 보이네요. 어디, 네, 꿀자리 같은 데 없나? 네, 이제 생존 사십 명 있죠? 네, 이렇게 계속 갑니다. 아, 여기 꿀자리 있는데, 아, 여기 트럭에 꿀자리가 있습니다. 잠시만요. 좀 더 빨리 갈게요. 네, 제가 꿀자리를 찾았습니다. 꿀자리를. 제가 꿀자리를 찾았습니다. <laughs> 네, 음, 가방이 지금 이렇게 있고, 네, 이렇게 지금, 오, 아주 멋지게 있습니다. 이렇게. 전 뒤에를 감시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삼십육 명. 네, 여러분. 지금 이렇게 했는데 꿀자리이긴 하네요. 이렇게 봤을 때. 딱 이렇게 봤을 때 총만, 잠깐만요. 딱 이렇게 봤을 때 총만 보이는데 지금 이렇게 벽에 딱 붙었을 때 총만 보입니다. 이렇게. 네, 지금. 네, 꿀자리이긴 하네, 지금. 아, 진짜. 자, 이제 삼십 명 되면 저는 그냥 나가겠습니다. 원래 이십 명 되면 좀 나가는 게 좋은데 전 삼십, 삼십 명 되면 나가겠습니다. 삼십 명이 돼야지 나갑니다. 어? 바로 됐네. 네, 나갑니다. 네, 이제 점프! 하고, 어, 점프. 네.